질경이 효능과 부작용. 질경이는 양지바른 길가나 들에서 흔히 자라는 풀입니다. 흔히 사람이나 마차가 지나간 자리에도 자란다고 하여 질긴 식물이라고 합니다. 줄기가 따로 없고 잎모양이 타원형이고 뿌리에서 바로 나와서 자라는 식물입니다. 이 질경이는 봄에는 여린 순을 따서 볶거나 데쳐서 먹기도 하고 가을에 나는 씨는 말려서 약으로도 사용한다고 합니다. 질경이 효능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질경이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콜레스테롤 관리. 혈관질환의 주범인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의 70에서 80%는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만 20에서 30%는 흡수가 되는데 특히 육류 섭취를 많이 하시는 분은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이 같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흡수되지 않고 남은 콜레스테롤 관리에 섬유질이 풍부한 질경이가 도움이 됩니다. 변비 완화. 질경이 씨앗에는 100g당 73g 정도의 식이섬유와 펙틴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토종허브로 질경이차를 마시면 연동운동을 촉진해 변비 및 설사 증상을 완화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간 건강. 질경이차 또는 질경이를 즐겨 먹으면 만성 간염, 간에 열이 올라 눈이 충혈됐을 때, 간의 열로 인해 아토피 등의 피부질환이 생겼을 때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피부 미용. 질경이는 모든 피부에 도움이 되는 허브로 피부를 탄력있고 건강하게 하는 효과가 있어 평소 차나 음식, 효소로 즐기시거나 질경이 즙을 반신욕할 때 넣는 방법도 피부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위장장애 개선. 질경이는 위염, 위궤양, 설사를 멎게 만들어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장이 약한 사람은 질경이를 달인 물을 장시간 섭취한다면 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설사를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시력 개선. 질경이는 다양한 항산화제와 비타민 A가 풍부합니다. 이러한 성분은 시력 개선에 탁월한 효능이 있으면 비타민 A는 망막 관리 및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야맹증, 결막증, 안구건조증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부작용. 대체로 질경이는 안전한 식물입니다. 각 개인 상태에 따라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많은 양을 섭취하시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또한 과다 복용 시 설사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하니 조심하시고 적당량의 섭취를 권장합니다.